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 메트로 다니는 길입니다. 이 고가다리 같은 거. 이 기둥마다 빨간색 다이아몬드 모양 같은 거 보이는데 왼쪽이에요.
음,
이게 이제 노선 색깔이에요. 이쪽 신도시 쪽에는 빨간색 노선이 있고 이제 구도시 쪽에는 초록색 노선이 있습니다.
어,
이게 메트로 노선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어,
그리고 계속 진행 방향으로 점점 더 가면은 점점 더 신도시인데 그 신도시 중에 신도시에만 다니는 또 트램 노선이 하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일단 인공섬에 모노레일 노선이 하나가 있고요. 총 4개의 노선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모노레일 하나, 트램 하나, 이 메트로 두 개. 자, 여기는 또 이제 무슬림 국가잖아요. 일부 다처제입니다. 4명까지 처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모든 처들은 다 동등한 대우를 받아야 됩니다.
어,
예, 그렇지 않으면 그게 이혼 사유가 되거든요. 여기 이제 일반적으로 그 로컬 사람들 다 부자라 그랬잖아요. 이제 결혼할 때 남자가 여자 집안에 대략 한 10억 정도를 주고 결혼을 해요.
음,
예, 그리고 결혼할 때 쓰는 어떤 양식이 있는데 거기다가 또 이혼하게 되면은 남자가 여자 집안에 얼마를 주겠다라고 쓴 그런 란이 있습니다. 거기 보통 결혼할 때 준 거에 한 10배 정도 적거든요.
어,
그럼 100억이죠.
<laughs>
여자가 동등한 대우 못 받으면 100억 받고 이혼할 수도 있는 겁니다.
어,
이게 예, <laughs> 그 동등한 대우라고 하면 어떤 게 있냐면요. 여기는 이제 모든 처들은 다 다른 집에 살아요. 그러니까 어떤 집의 규모일 수 있고 어떤 뭐 차나 뭐 여행 혹은 뭐 선물 혹은 이 집에 일주일 있었으면 여기서도 일주일 있어야 되고 막 그런 부분들.
음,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도 사실 뭐 굉장히 좀 피곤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음,
사실 뭐 살면서 한 명도 버거울 때가 있는데 <laughs> 이제 여러 명의 처들 사이에서의 또 암투, 뭐 또 중재해줘야 되잖아요.
음,
또 물질적인 동등한 대우까지 해주면서 거느리는 게 어려운 일이에요.
음, 그렇겠네.
네, 그래서 이제 좀 개방된 두바이 같은 경우에는 그 일부 다처제를 하는 경우가 한 10% 미만, 그러니까 많지는 않습니다.
음,
원래 이제 일부 다처제라는 제도가 생기게 된 게 이제 옛날에 유목생활 했다 그랬잖아요. 그 유목생활 하다 보면은 좋은 몫을 찾아서 부족들 간의 싸움이 생기게 되고 이제 주로 남자가 싸우겠죠. 죽어도 남자가 죽고. 그럼 이제 처자식만 남는데 그 처자식을 보호해주기 위한 정책적인 수단으로 이제 생긴 거예요.
음,
여기 이제 보통은 그래요. 예를 들어 제가 이제 형이 있으면은 형이 싸우다 죽으면 형수랑 형수의 자식을 제가 걷어들이고요. 예, 동생이 죽어도 마찬가지예요. 예, 처제랑 처제의 자식을 제가 걷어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처들을 다 동등한 대우를 해줘야 그 자식들한테까지 그게 돌아가기 때문에 해놓은 뭐 아주 좋은 취지의 정책이긴 하지만 지금은 뭐 그런 시대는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다 보니까 좀 개방된 곳일수록 그렇게 하는 경우가 적고요.
음,
또 이제 좀 보수적인 약간 시골 쪽이나 뭐 사우디나 뭐 그런 쪽들은 아직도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좋은 동네네요.
예, 정말 이렇게 자국민 중심.
음, 음,
여기 이제 세금 안 걷고 그런 운영 자금 같은 거는 다 어떤 그런 거 임대 수입.
음,
여기 이제 국가가 부동산이 되게 많기 때문에 두바이 몰이나 뭐 버즈 알 아랍, 뭐 버즈 칼리파 다 왕 거거든요.
음,
그런 데서 나오는 임대 수입 얼마나 많겠어요.
음.
예, 그리고 이제 돈 될 만한 것들은 다 국가에서 하면서 그런 돈으로 국가 운영 자금, 그 어떤 복지 혜택 같은 것도 주고 막 하니까 그 국민들 입장에서 얼마나 좋아요.
굉장하겠네. 그렇죠.
여기 왼쪽에 부잣집 보이시죠?
음, 음,
예, 문이 되게 으리으리한데 저 문 열린 걸 지난번에 한번 봤는데 람보르기니를 산 것 같더라고요. <laughs> 예, 배송되는 과정을 목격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좀 부럽더라고요. 자, 이 동네는 medical village예요. 어떤 개인 병원들이나 스파, 뭐 살론, 어떤 네일샵 등의 헬스케어나 미용 관련된 상가들이 빌라식으로 모여있는 그런 단지고요.
음,
여기 이제 부잣집 사모님들이 이용하는 인프라들이 있는 겁니다. 이게 오른쪽에 유리로 된 거, 이거 버스 정거장이에요. 안에 다 에어컨 시설이 설치가 돼 있어요.
어,
네, 여기 여름에 뭐 40도 후반대까지 올라가고 여기 바닷가 기후 영향 받으면 습도도 80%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뭐 덥고 뭐 버스도 자주 안 오고 돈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에어컨 시설까지 설치해 놓은 거예요.
그렇지. 어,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런 녹지들, 나무나 꽃이나 뭐 잔디 같은 거는 다 그냥 돈 발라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긴 비가 1년에 10번 미만 정도 오기 때문에 그 비 맞고 이런 녹지가 못 자라거든요. 그래서 이 바닥에 보시면 다 호수 깔려 있잖아요.
음,
오른쪽에 뭐 허단에 이렇게 이런 녹지 있는 곳들에는 다 물 공급하는 배관이 보일러 깔듯이 다 설치가 돼 있는 거예요.
음,
이게 다 돈입니다.
음,
진짜 다 돈이네요.
이게 녹지가 좀 잘 돼 있으면 이거 부자 동네라고 이제 생각하면 돼요.
음,
여기 UAE 석유 매장량이 90% 이상이 아부다비에 있거든요. 이 UAE 땅덩어리의 80% 정도가 아부다비고요.
음,
UAE는 거의 다 아부다비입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UAE 그러니까 정말 진짜 부자는 아부다비예요.
음. 근데 우리한테 알려지긴 게 두바이가 더 알려졌잖아요.
두바이가 더 많이 알려져서 마치 이제 두바이가 더 부유한 것처럼 혹은 두바이가 막 수도인 것처럼 막 그렇게 인식이 좀 돼 있는데 그렇지 않고 진짜 부자 아부다비 가면은 이런 녹지 거의 뭐 숲을 인공으로 가꾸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음,
자, 여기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거리에 사람들이 없죠.
네,
예, 여기 이제 걸어서 갈 데도 별로 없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날씨가 워낙 덥기 때문에 구도심 쪽은 우리나라처럼 조금만 나가면 편의점이나 뭐 마트나 식당이나 그런 가게들이 이렇게 쭉 어떤 걸어다니는 문화가 이게 그런 설계로 돼 있는데 여기는 걸어서 갈 데도 별로 없어요.
어,
다 그런 샵들을 그냥 다 실내로 넣어버린 겁니다. 날씨가 워낙 더워서 그런 걸어다니는 그런 환경이 이렇게 안 맞기 때문에 몰 문화가 발달하게 된 거고요.
음, 음,
이게 몰들이 되게 커요. 옆으로 마치 거리에 뚜껑 씌워놓은 것처럼 엄청 큰 거지.
음,
위로 높기보다는 옆으로 넓은 편이에요.
여기 왼쪽에도 부잣집 보이시죠?
음,
예, 일반 가정집입니다.
음.
저 깃발 달려 있어서 또 관공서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기 이제 11월 3일 날이 깃발 다는 날이었어가지고 저희 동네도 깃발 많이 달려있잖아요, 집에.
<laughs> 예, 예.
예, 그런 식인 거예요. 그냥 집에 달아놓은 거예요.
어,
자, 여기 이제 왼쪽 오른쪽 다 똑같이 생긴 집들 이제 한 사람 집인 건데, 예를 들어 이제 왼쪽에 핑크색 두 개 있잖아요.
어, 음,
이런 것 중에는 첫 번째 부인집, 두 번째 부인집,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
어떤 그냥 동등한 대우에 대한 논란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예,
똑같이 해주는구만. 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식으로 하기도 하는 거예요.
음,
자, 이제 왼쪽에 이제 버즈 알아랍 호텔이 등장하고 있죠.
네,
예, 7성급 호텔, 두바이가 유명해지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던, 예, 최초의 7성급 호텔입니다. 저 호텔 꼭대기 보시면은 이제 원반 모양처럼 생긴 거 보이시죠?
음, 네, 예.
예, 저기 위에서 이제 타이거 우즈가 막 티샷 날렸었고요. 또 이벤트성 뭐 테니스 경기, 뭐 페더러 올라가서 막 그런 거 하기도 했었는데, 그래서 저기를 테니스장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음, 음, 어, 어, 헬기장.
네, 헬기장이에요, 헬기장. 예, 어떤 헬기 투어 해드리거나 VIP 픽업하거나 하는 용도로 활용이 되고 있어요.
음,
저기 호텔이 이제 숙박료가 굉장히 비쌉니다. 저긴 전 객실 다 스위트룸화 돼 있어서 시작 비용 자체가 좀 비싼데, 예, 비수기 때는 한 150만 원부터 시작하고, 예, 성수기 때는 한 400만 원 정도부터 시작하는 1박에.
음, 음, 음,
예, 정말 와 진짜 한번, 예, 두바이 와본 김에 하룻밤 정도 잡을까 했다가도 그 금액 보고 와, 이 돈이면 막 그런 얘기 막 나오죠.
음, 음.
<laughs> 저 호텔은 들어가려고 하면은 숙박이나 어떤 레스토랑 같은 데 예약을 해야지만 로비라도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보통 숙박료가 좀 부담되다 보니까 레스토랑 예약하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음,
1인당 레스토랑 비용이 좀 저 중에 저렴한데, 그러니까 뷔페식으로 돼 있는 곳인데 1인당 한 140불 정도 하거든요.
음,
자, 이제 비치에 거의 다 왔고요. 여기 잠깐 주차해놓고 나가서 저 버즈 알아랍 호텔 배경으로 사진 찍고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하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두바이에 왔습니다. 여기가 저 호텔 보이시죠? 저게 지금 여기를 지금 매립을 해서, 보시면 매립을 해서 그 워터파크를 만든대. 워터파크 만들고 뭐 진주 박물관 이런 걸 만든다고 합니다.